거미가 안녕 인사할 때 어떻게 팔 쭉 이렇게 쭉쭉쭉 잡아당겨줄 거예요, 우리 엄마 아빠. 오, 마세.
근데 차는 도둑을 잡을 거.
음.
아분다는 캡까지.
엄마는 나를 확 밀치고는 사과를 주워 담았어요. 그렇게 세게 달려들면 어떡해? 엄마 목소리가 딱딱하게 변했어요. 나는 엄마가 좋아서 그런 건데. 엄마 나 싫.
이거도
놀이터 가는 길에 얼룩이를 만났어요. 아줌마 안녕하세요. 얼룩이가.
오빠도 좀 먹어봐라.
똑같은 것 같은데?
응, 안에 내용물이?
응.
선우도 이거 한번 먹어볼래? 응.
1층입니다.
A동 지하 1층.
엄마 귀신이 돼버렸잖아. 마귀 할머니 돼버렸네. 큰일 났네. 엄마 머리 큰일 났. 엄마가 다시 예쁘게 해봐.
알았어. 됐다?
좀 된 것 같아. 엄마가 다시 예쁘게 하세요.
엄마가 다시 예쁘게 하세요.
엄마 머리 좀 안 예쁘지? 지금 엄마 머리 막 이러지 마, 알았지? 엄마 머리 만지면 엄마가
뜨거워, 조심해. 뜨거워, 가만 안 있어.
앉아.
다쳐요.
에, 친구들. 엄마.
선우 치즈 먹지, 현주야?
현주야, 이거
하나, 둘.
아, 그거 이거 성냥이 있네. 이걸로 할까?
여기다가
여기 성냥 있어요.
성냥이 좀 선우가
네.
화학 냄새 나니까 저걸로 해.
아,
여기 안 편하겠네.
아, 잠깐 거꾸로 했어, 선우.
그걸로 하시죠. 이거는 그냥 넣어두고.
이렇게 할까? 하고 이것도 예쁘게 다 들었어. 짜잔! 쓰레기통에 버리고 와야지. 선우 이게 뭐야?
그리고 뭐?
열리는 구조본부 플레이 세트.
뭐가 들어있습니까?
이거 꺼내야 돼요. 왜? 아니 이것도 합니다.
어휴, 어휴. 네가 다 해?
합니다.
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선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
또 한 번 더. 우. 와.
선우 기도손하고 소원 빌었어?
아니.
소원 빌어봐.
빨리 빌어봐 이제.
아니.
해봐.
해봐.
마음속으로 빌어.
친구들 그림 그리러 갈 수 있대요. 도토리나무에 도토리가 또 날리게 해주세요. 자, 어떤 색깔 붙여볼까? 어떤 색깔? 옳지. 오, 너무 잘했어. 우와, 멀리 있는 것도 소. 오, 잘했지. 아이고. 우와, 자, 우리 도토리나무에 도토리 많이 많이 열렸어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하고 안녕 인사할 거예요. 자,